합성변환이에요. 합성변환 별거 없어요, 여러분. F를 나타내는 행렬이 요거, G를 나타내는 행렬이 얘래요. 그럼 얘 행렬을 각각 A, B라고 할게요. 각각 뭐라고 하자? A, B. 그런데 G 합성 F래. 그럼 G 합성 F가 나타내는 변환, 이게 합성이야, 합성 변환. 그러면 얘는 G가 나타내는 행렬이 누구였어? F를 나타내는 행렬이 누구고? A였지? BA가 G 합성 F를 나타내는 행렬이에요. 합성 변환은 곱하면 돼요. 끝! 그러면 이제 행렬의 곱셈에 대한 성질이 쭉 떠올라야 돼. 행렬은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 성립해 안 해? 안 하죠. 그러면 합성 변환도 마찬가지로 교환이 성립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알겠습니까? 어렵지 않죠? 내용이? 그러면 합성 변환 있으면 나중에 이제 합성을 했을 때 항등 변환이 나올 수도 있겠죠. F 합성 G를 했는데 항등 변환 I가 나왔어. 단위 행렬이 나왔어. 이거 뭐예요? 그럼 얘가 나타내는 행렬 A, G가 나타내는 행렬 B, I를 나타내는 행렬이 단위 행렬이니까 B는 A의 뭐예요? 역행렬이죠. 그쵸? 이해돼요? 그러면 G는 F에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
역함수.
역. G는 F의 역
함수.
변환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지금 변환하잖아요. 그러니까 용어만 바꾼 거예요. 용어만. 용어만. 이해가 돼요? 용어만 바꾼 거야. 역행렬, 역변환, 역함수 다 똑같은 얘기야. 그러면 이거 문제 더 풀어요, 안 풀어요, 여러분? 더 안 풀겠습니다. 왜 풀어요, 이거? 여러분, 이거 BA, 이거 BA 곱해요, BA. 곱해가지고 나오지?
네.
그치? 그럼 2,1을 곱한 게 5,7로 같다. 는 5,7. 그래서 이거 뭐 AB 연립방정식 풀면 돼, 안 돼? 돼요. 단순 노가다야. 어려운 거 없어요, 합성변환. 알겠죠? 자, 다음 2번. 파이만큼 회전한 변환. 그러면 꼬마신, 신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사인 파이, 사인 파이, 코사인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코사인 파이 얼마? 마이너스 1, 사인 파이 0. 그래서 마이너스 1, 0, 0, 마이너스 1이에요. 파이만큼 회전 변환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근데 파이만큼 회전 변환이 나타나는 게 뭐랑 똑같아, 지금 이 모양이?
마이너스
얘가 뭐랑 똑같아요? 마이너스 단위 행렬. 좋아요. 또
원점 붙임.
그렇지.
제가 원하는 건 이거였죠. 지금 변환하고 있으니까 변환에 대한 얘기, 행렬에 대한 얘기 말고 원점 대칭이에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고 그게 파이만큼 회전 변환이랑 똑같이. 알겠습니까? 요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y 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지. 그러니까 얘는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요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런데 회전한 다음 얘를 하래. 그럼 얘가 먼저 점을 만나야 돼, 안 만나야 돼? 만나야 돼. 그래서 요 행렬을 A라고 하고 회전 변환을 A, 이거를 B라고 하자. Y는 마이너스 X 대칭 변환을 B. 그럼 A를 먼저 곱해야 돼? B를 먼저 곱해야 돼? 파이만큼 회전한 다음 얘를 나타내는 행렬이 A, 대칭이 B야. 그러면 요 점은 누굴 먼저 만나야 돼? A를 먼저 만나야지. 그래야지 회전 변환이 된 다음에 뭐 되는 거야? 대칭 변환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BA에다가 곱해야 됩니다. 2,1을 어디다 곱해? BA 여기에다 2, 1 이렇게 곱하면 되죠. 됐습니까? 이해돼요? 그 다음에 직선 2x-y를 풀라 그랬는데 얘는 지금은 쉽지만 역변환 배우고 나면 더 쉬워요, 사실은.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거 풀이보고 얘기할게요, 여러분. BA가 요거죠, 여러분. 그러면 일반적인 점으라는 거야. 여기 위에 있는 점은 x, y야. 그럼 우리가 변환된 건 뭘 구하는 거야? x 다시 y 다시. 그럼 우리한테 주어진 건 x, y의 점을 준 거야. 식을 준 거야, 식. x 대신에 x 대신에 요 x 대신에 얘들아, 요 x 대신에 x 다시 y 다시에 대한 점을 넣어야 되고 이 y 대신에 y x 다시 y 다시에 관한 식을 넣어야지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 다시 y 다시에 관한 식이 나와. 그리고 나중에 뭘 떼는 거야? 다시를 떼는 거라고. 흐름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쭉 풀었는데 이건 쉬워 지금. X 다시 y 다시에 관한 식을 하니까 x 대신에 y 다시 넣으면 되고 y 대신에 뭘 넣으면 돼? X 다시 넣으면 된대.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풀면 돼요.
끝. 자, 필수예제 3번입니다, 여러분. 필수예제 3번을 보시면요. 2, 마이너스 3이 이동되어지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그러면 F 변환을 구해야 되겠지. F 변환을 뭐 해야 돼? 구해야 돼. F 변환이 나타내는 행렬을 구해야 돼. 그런데 기억나니? 내가 두 개의 이동만 알면 좀 구하기가 쉽다 그랬어. 지금 F 변환에 의해서 1,0이 어디로 간대요? 0, 마이너스 2로 간대요. 어? 그 두 점이 뭐였냐면 1,0하고 0,1이 어떤 점으로만 가는지만 알면 끝난다 그랬잖아. 기억나? 그런데 1,0을 대놓고 줬어. 이제 우린 뭐만 구하면 돼? 0,1이 어디로 가는지만 구하면 된다고. 이거를 행렬로 써보면요. A가 F가 나타내는 행렬이라 그러면 A에다가 1,0을 곱했더니만 뭐가 된 거야? 0, 마이너스 2가 된 거라고. 됐습니까? 여기 양변에다가 A를 한 번 더 곱할게요. A를 한 번 더 곱하면 A제곱 1, 0이 되겠지. A 0, 마이너스 2가 되고. 보여요? 해석의 문제야. 그런데 A제곱이 뭐냐? 여기 있죠. 2번. A제곱이 뭐래? A래. 그러면 요 A제곱을 A로 딱 바꾸는 순간 A10이 되지. 근데 A10이 뭐래? 위에서 0, 마이너스 2래. 그러니까 얘는 아하 A 0 마이너스 2가 뭐가 됐다? 0 마이너스 2가 됐다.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0, 마이너스 2라는 점은 어디로 간다? F에 의해서 0, 마이너스 2로 간다 이 얘기야. 그럼 양변을 뭘로 나눠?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뭐가 나와? 0,1이 어디로 가는지가 나오지. 0,1은 어디로 가겠어? 0,1로 간다고. 그러면 여기에서 1,0은 1로 가고 0,1은 0,1로 가지? 그러면 A 행렬은 뭐가 되는 거야?
0 마이너스 2
0, 마이너스 2, 0, 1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이거를 세로로 쓰면 되는 거야. 0, 마이너스 2, 0, 1. 됐니? 이게 뭐야? 행렬의 합성. 그러면 요게 이제 구하는 게 이거였죠? 2, 마이너스 3이 어디로 이동하느냐 물어봤으니까 여기다 뭐만 곱하면 되는 거니? 2, 마이너스 3만 곱하면 되죠. 그러면 이거 곱하면 어떻게 돼요? 0,
1
마이너스 7. 그래서 답은 0, 마이너스 7 되겠습니다. 됐어요? 4번 봐봐. 4번 보면 1차 변환 F를 나타내는 행렬이 이건데 2분의 1 다시 들어가 봐. 2분의 1 들어가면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지. 근데 얘가 꼬마 신 신꼬니까 코사인과 사인의 값이 2분의 루트 3, 2분의 1이란 말이야. 30도 둘 다 양수니까. 알겠어? 1사분면각이지. 30도 동경이. 그래서 30도니까 그 30도를 몇 번 합성해라? 90번. 30도를 90번 회전시켜라 이 얘기라고. 그럼 몇 도가 되니? 30도 곱하기 30도를 90번 가봐. 그럼 몇 도야?
똑같이 오겠죠.
2700도. 걔는 360도에 몇 배니? 그렇게 하지 말자. 30도를 몇 번 회전하면 한 바퀴 돌아? 12번. 그럼 360도가 되잖아. 그럼 90번을 12번으로 나눠.
8, 8에서
그럼 얼마 남어? 8. 그러면 30도를 몇 번 회전한 거야?
4번.
8번 회전한 거야. 8이 남아요, 근데?
아니, 4가 남아요.
4가 남죠. 120도 회전한 것만 생각하면 돼요. 알겠습니까? 30도를 4번 회전만 더하면 돼.
6번 남는데.
6번 남아요.
당했다. 12번씩 72, 72, 84. 그러니까 90번은 6번이 남아요. 6번이 남으니까 30도를 6번 회전하면 돼요. 알겠어요? 그럼 30번 6번 회전하면 뭐야? 180도 파이잖아. 파이 회전 변환은 원점? 대칭. 2,1은 어디로 가겠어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해되십니까?